야, 네가 뛰어서 그러다가 아니, 그 둘이 남매였구나. 결국 남매는 재산을 못 받네.
아, 내가 재석이 오빠를
아니, 누가 오빠야, 누가?
아, 이거.
아니, 누가 오빠야, 누가?
야, 어떻게 된 거야?
나야? 나야?
이런 비극은
이건 이런 비극이 없어. 네가 날 뛴 거야? 오빠 연이야.
정말 오빠를 뛴 거야? 막장 중에 막장 드라마입니다.
상속도 못 받았어. 아, 그럼 누가 상속 받았어?
상속은 제일 친한 동생이.
친구가. 야, 너는 어떻게 된 거야? 너였어?
뭘 알아가.
와, 내 여동생이야, 네가?
자, 여러분들이 못 찾은 결정적 힌트가 하나 있었어요.
예. 뭐예요?
아, 내가 못 찾은 게 있구나.
그래요?
볼까요?
예. 남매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남매가.
사진이 있네.
가슴이 너무 아픈데.
뭐야? 누구 사진이야?
누구 사진이야?
야, 재석아 너다. 난데?
어? 진짜 형이에요?
이거 내 어릴 때 사진.
정말로?
맞나요? 확인해 주세요.
저 맞아요. 너 맞아?
알아, 아니 저기는.
나 맞아.
얼굴은
자, 그래서 결국 오늘 런닝 미니 시리즈의 엔딩은 남매 얘기가 아니고
야망 있는 친구 얘기죠. 야망 있는 동생.
결국 그렇게 마무리가
야망 있는 동생이 남자 이용하고
드라마로 따지면 동생이 오빠지도 모르고 오빠를 죽이고.
그렇죠.
연인의 이야기로 정리가 된 걸로.
등판을 보고 알았어요.
주다해, 주다해.
너 왜 몰랐니, 연이야?
주다해.
자, 그래서 고 변호사로부터의 어마어마한 유산은
어우. 와, 이거 이게. 어우, 열어봐요. 알아요, 열어봐.
알아요,
알았어요.
자, 이제 콘티에 있던 대로 드라마를 완성하세요. 두 분이.
전 세계에 영원히 웃음을 잃게 되는 분노 바이러스가
웃음을 잃고 싶지 않아! 살 수 있어. 어?
백신포가 실이야.
백신 찾아야 돼. 네가 인류를 구할 수 있어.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너무 화가 나! 왜 없어? 이 안에 누가 있어?
계속 춤추고 싶어!
널 찾아! 널 찾아! 아니, 누가 감염자야?
이 프로그램에 참여하신 분들께는 신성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한국어 교원 고시스쿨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입시미술교육 전문 CNC미술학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폴딩 전문기업 매직스 폴딩 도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극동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건강한 피부의 시작 NST 화장품에서 백화점 상품권을.